자꾸 깊어지는 이 눈가주름, 세월이 새겨져 있는 이 목주름, 시술의 힘 없이도 콜라겐을 꽉꽉 채워요. 그래서 두 번째 피부를 새롭게 만들어드리는 방법입니다.
네.
엄청 세죠?
네.
네. 지혜 장바구니 나와주세요.
뭐지?
이 제품은요, 국내 N사의 주름 패치인데요. 무려 육십일 년 역사를 가진 제이 제약회사가 오랫동안 파스를 만들면서 연구한 특허 기술을 적용해서 완전히 투명하게 피부에 밀착하는 주름 패치를 만든 겁니다.
음.
이게 이제는 주름이나 이게 눈가 주름이나 팔자 주름에 쓸 수 있거든요.
음.
근데 얘를 이 사이를 이렇게 벗겨서 한 두 장, 이게 두 장이 분리가 돼.
오! 오!
그러면 한쪽에는 필름 같은 게 약간 붙어 있는 게 있고 하나는 껍질이에요.
네, 맞아요. 네.
그럼 그거를 내 고민이 일단 손등에 한번 해보실래요?
헉, 대박.
얼마나 얇으냐면 무려 영 점 영사육 밀리미터. 그 머리카락 굵기 수준이에요. 이대로 붙이면 마치 내 피부의 일부처럼 하나도 티가 나지 않아서 두 번째 피부 같다고 해야 되겠죠?
헉, 야.
그래서 세컨 스킨이라고 불리는 거예요.
근데 이게 눈으로 볼 때도 얇았는데 붙이니까 더 얇아. 이거 대박. 제가 본 팩 중에, 패치 중에 제일 얇은 것 같아요.
장난 아니죠? 자, 이거는요, 목 패치입니다.
헉, 어머, 나 해보자.
그렇게 해서 싹 떼면 돼요, 겉에 거를. 자, 놀라지 마세요. 저는 아까 한 시간 전부터 붙이고 있었어요.
헉, 어, 그랬구나. 티가 안 났어.
붙이고 있었어요.
음, 몰랐어.
이 패치를 붙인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요, 어젯밤에 패치를 붙인 상태로 깜빡하고 그대로 출근을 했는데 집에 갈 때까지 아무도 몰랐어요. 이렇게 말하실 정도로 언제 어디서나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주름 케어가 가능한 거예요.
나도 몰랐어. 응. 근데 요거 이제 나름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거 붙이고 있어야 되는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음. 이거는 그냥 붙이고 하루 잠을 자도 되고요.
음.
진짜 놀라운 거는요, 여러분. 잠을 자고 일어나서 다음날 패치를 따로 떼는 게 아니라요. 이대로 세수하고 이대로 샤워하잖아요. 패치가 수용성이라서 그냥 녹아요.
대박.
지금 아까 우리가 여기 붙인 상태 있잖아요.
어, 맞다.
여기로 물을 한번 뿌려보세요.
까먹었어.
물을 뿌리고 문질문질 하면은 녹아요. 싹.
뭐 어디 갔어?
녹지?
아, 이렇게 녹는구나.
대박이지?
오케이. 밀착력도 좋고 수용성이라 이렇게 뭐 쓰기도 너무 간편하고 사실 지금까지는 백 점이거든요.
응. 응. 응.
중요한 건 효과잖아요. 그러니까 리프팅 효과가 있냐는 거예요.
그렇죠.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실험한 결과 주름 개선은 물론이고요.
음.
미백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 이유는요, 여러분. 아데노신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.
아데노신은 피부의 재생력을 높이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. 게다가 보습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가득 들어있어요.
아무리 안 떨어지고 뭐 밀착력이 좋다고 해도 움직이거나 이제 뭐 팩하고 나서 사실 뭘 먹을 때는 다 떨어지고, 목 같은 경우는 목 패치는 사실은 못 봤어요.
음, 음, 음. 흔치 않아요.
예, 흔치 않아요. 왜냐면 여자들이 고민을 하는 부분이 목 부분인 게 이건 성형으로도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.
네. 그렇죠. 맞아요.
효과까지 따라준다면 뭐 이거는 거의 뭐. 예.
그러니까요. 하루하루 깊어지는 주름이 고민될 때 초밀착 패치로 동안 미모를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